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조팀장이 정말 컨디션 좋은 더 올뉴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연식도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연식이고요. 실내도 이쁘고요. 그리고 자, 뭐니 뭐니 해도 드라이빙을 즐기시는 오너 드라이버께서 좋아하시는 옵션, 선호하시는 옵션이 전부 다 적용된 차량입니다. 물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괜찮아요. 예, 뭐 제조사 보증도 넉넉히 남아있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가격이 아주 합리적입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는 거 우리 고객님들 꼭 기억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또 간단한 스펙 말씀드릴게요. 제가 연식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2022년 1월에 등록된 2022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3.5 터보 모델입니다. 자, 뭐 이 더 올뉴 G80에 이제 관심 있는 고객님들은 뭐 이미 알고 계시죠? 2.5 터보하고 3.5 터보하고 엔진 가격 약 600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380마력의 트윈 터보 엔진이 주는 강력한 퍼포먼스, 드라이빙 성능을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이제 저하고 외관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제가 옵션과 실내도 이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부분까지 살펴보시러 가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외관 바디 색상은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가장 사랑하시는 태즈먼 블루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매력적인 바디 색상이에요. 그래서 신차 출고 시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바디 색상이죠. 신차 출고 때 인기가 많은 색상이라 하면 당연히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바디 색상이죠. 예, 멋진 태즈먼 블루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릴도 아주 웅장하고 멋집니다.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으니까 야간 운행도 우리 고객님들은 안전하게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휠을 좀 볼게요. 휠이 아주 역동적이고 스포티함을 느끼실 수가 있죠. 자, 원래는 19인치 크롬휠이 기본이지만 이 차량은 70만원 상당의 20인치 크롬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너무나 깨끗하고요. 전자 서스펜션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승차감도 아주 뛰어나겠죠. 타이어 tread는 얼마 안 남았어요. 약 한 30% 정도? 예, 조금밖에 안 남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광 상태 어때요? 예, 광 상태 너무나 좋죠. 아주 번쩍번쩍한 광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스톤 칩도 거의 없이 정말 컨디션 좋은 본넷 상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자, 이거 우리 찾아라 중고차 매입 차량이에요. 근데 뭐가 하나 빠졌어요. 요 부분이 빠질 리가 없는데 라는 생각을 하시는 고객님들 계시죠. 유리막 코팅 시공이 빠졌습니다. 오늘 촬영하는 시점, 이 시점이 추석 연휴 시작이에요. 그래서 유리막 코팅 시공을 아직 못했습니다. 하지만 조 팀장은 약속드리죠. 예, 우리 고객님들께 유리막 코팅 시공해서 출고해 드릴 거니까 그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속이려면 속일 수 있을 정도로 지금 광 상태가 너무나 좋거든요. 예, 아직 유리막 코팅 시공이 끝나지 않은 상태인데도 이렇게 좋아요. 예, 유리막 코팅 시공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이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듄 베이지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이에요. 이 태즈먼 블루 바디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너무나 예쁜 듄 베이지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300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착좌감 좋고 부드러운 나파 가죽 시트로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실내가 너무 고급스럽고 뭐 우리 고객님들 만족도가 정말 높으실 거예요. 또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 놓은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상품화할 때 실내 클리닝까지는 아슬아슬하게 끝내놨습니다. 유리막 코팅은 제가 출고 시에 분명히 시공 끝내서 고객님들께 차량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자, 또 추가된 옵션이 하나 또 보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정말 좋아하시는 옵션이에요. 전신 마사지를 이용하실 수 있는 190만 원 상당의 convenience pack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예, 보시면은 이렇게 전신 마사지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죠. 22년 개선형의 모델이기 때문에 조수석에도 전신 마사지가 적용이 된, 그래서 옵션 가격이 190만 원으로 조정이 됐다라는 거, 예, 이 부분 참고하시면 또 우리 고객님들 차량 구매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겠죠. 자, convenience pack은 고스트 도어도 함께 적용이 됩니다. 고스트 도어 작동 상태도 너무나 좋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단차가 전혀 없잖아요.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뒷바퀴 휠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는 약 한 40% 정도 이렇게 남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뒤태도 너무나 멋지죠. 확실히 이 태즈먼 블루 바디가 참 유니크한 그런 느낌을 주죠. 자, 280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니까 눈길 빗길에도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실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좋습니다. 자, 침수 흔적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보시면은 침수 흔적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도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차는 없습니다. 도난차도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허위 매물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조 팀장한테 바로 전화 주시면 되시겠죠. 자, 운전석 쪽도 보시면은 단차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 시트도 보시면은 아주 예뻐요. 훼손은 전혀 없지만 나파 가죽 시트, 조금 부드러운 시트이기 때문에 약간의 주름은 있다라는 거, 이 부분 제가 말씀드리고, 고스트도 운전석 쪽도 작동 상태 아주 아주 좋습니다. 전반적인 컨디션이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색상 조합도 너무나 좋은 차량이죠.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실내로 돌아왔습니다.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픽이 아주 좋아요. 그래픽이 좋다 보니까 외부 날씨를 탑승하자마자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죠. 기능도 참 많은 그런 6세대 내비게이션입니다. 추가된 옵션 하나 더 보여요. 70만원 상당의 빌트인 캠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블랙박스 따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혹시 모를 상황에 완벽하게 대비하기 위해 블랙박스를 또 추가로 설치를 해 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뭐 이런 혹시 모를 상황 정말 완벽하게 대비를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차량 기능 설정하시기도 참 편합니다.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메뉴 구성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안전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22년 개선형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고객님들 드라이빙 즐기실 때 조금 더 안전하게 드라이빙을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제가 오늘부터 이 추석 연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장거리 이동하시는 고객님들 많으실 텐데 이렇게 장거리 이동하실 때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이용하시면은 운전 피로도가 확 낮춰집니다. 예, 현저히 낮아져요. 그런데 조금 더 편하게 반자율 주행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150만원 상당의 driving assistance pack 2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자, 반자율 주행 이용하실 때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차선 변경도 함께 이용을 하실 수 있으시니까 더욱더 편하게 반자율 주행을 이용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지도화면도 보시는 것처럼 시원시원하고요. 이 차량은 510만원 상당의 popular 패키지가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around view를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과 후방 모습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자, 6세대 플랫폼의 차량이니까 3D around view를 이용하실 수 있죠. 장애물 자세히 확인하시고 좁은 도로 이동하실 때라든가 지하주차장 진출입하실 때 차량 손상 없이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터치시계 full auto 공조기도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 너무나 예쁘죠. 조작하시기 당연히 편하죠. 조작하시기도 편하고 버튼 배열도 참 좋아요. 그렇죠? 이용하실 수 있기 편하게 버튼 배열도 참 좋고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건강하게 운행하실 수 있으시겠죠. 키도 보시면 이렇게 NFC 카드키 포함 3개의 키 모두 다 보관하고 있으니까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시는 차량이고요. 또 파킹 어시스트 원격 주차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리모컨 가지고 편하게 원격 주차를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계기판도 살펴보겠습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 전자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죠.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디자인이 변경이 되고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으니까 차선 변경도 안전하게 하실 수 있으시고요. 조금 전에 설명드린 속도 제한 보조 시스템, 시그널, 이렇게 계기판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를 졸음운전 방지하실 수 있는 전방주시 경보 센서까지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자, 주행거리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79,585km 주행한 차량이에요. 자, G80 차량은 5년 10만 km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넉넉한 보증기간 남아 있으니까요. 우리 고객님들 그냥 마음 편하게 차량을 선택하셔도 되시겠죠. 예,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시고 차량 운행하시다가 불편하신 부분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가까운 블루핸즈나 하이테크 센터 방문하셔서 모든 부품의 무상 서비스와 무상 케어를 받으실 수 있는 정말 정말 속 편안한 G80 차량입니다.
자, HUD head-up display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너무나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한눈 파실 필요 없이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너무나 안전한 그런 차량입니다. 대시보드도 살펴볼게요. 이 차량은 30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자, 고급스러운 가죽 대시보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티치도 느낌이 아주 아주 좋고요. 또 대시보드가 너무나 깨끗해요. 그래서 아침에 차량 탑승하시면 기분까지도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또 리얼 우드가 적용되어 있죠. 실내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이에요. 리얼 우드까지 멋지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Ambient light가 이 듄 베이지 내장재하고 만나면 실내 분위기가 한껏 더 업그레이드가 되죠. 그러니까 실내 분위기가 아주 아주 좋아요. 고급스러움, 예쁨, 뭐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드라이빙을 즐기시는 맛이 나는 그런 차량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앞좌석 보신 것처럼 뭐 부족함이 0.1도 없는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의 시트 컨디션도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정말 깨끗하죠. 뭐 훼손도 전혀 없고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확실히 실내 클리닝을 끝내놓은 차량답게 정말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패밀리카로 이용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정말 넓은 legroom을 확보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탑승을 하셔도 뭐 우리 가족분들 전혀 불편함 없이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Armrest도 보시면은 리얼 우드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너무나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 다기능 버튼들 자리라고 있죠. 이제 다가올 겨울에 따뜻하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자리하고 있고요. 뭐 오디오도 컨트롤 하실 수 있고 후면 전동 커튼도 뒷좌석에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또 오토 공조기가 뒷좌석에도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원하시는 풍량과 온도 이렇게 독립적으로 조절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도 가지고 있고요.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죠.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의 소중한 프라이버시 지키실 수 있고 자외선으로부터도 보호받으실 수 있고요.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천정 headlining이 스웨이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거기에 듄 베이지 색상으로 깔맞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느낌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방음 효과까지도 아주 뛰어난 스웨이드 headlining이 적용된 차량. 자, 보신 것처럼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이죠. 거기다가 외관과 실내도 너무나 예쁘고 우리 고객님들 이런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2022년 1월에 등록된 2022년 개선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3.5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드라이빙을 즐기시는, 좋아하시는 고객님들께서 선호하시는 옵션들이 전부 다 추가 적용된 차량이었죠. 추가된 옵션 리스트, 여기 자막으로 제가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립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우리 고객님들 차량 구매 선택하시는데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색상 조합이 너무나 좋은 차량이죠. 태즈먼 블루 바디와 그리고 듄베이지 실내를 품고 있는 아주 아주 예쁜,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정말 예쁜 색상 조합의 차량이었어요. 주행거리 약 79,000km를 주행을 했고요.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가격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은 가격도 아주 합리적이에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4,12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실차 꼼꼼히 확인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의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반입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만약에라도 그런 차량 판매되면 당연히 100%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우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보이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조 팀장한테 전화 주십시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